안녕하세요, 공제회원 여러분. 열아홉 번째 언박싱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언박싱은 건강검진 통합 서비스 편입니다. 한국교직원공제회는 회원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회원 만족도를 높이고자 건강검진 플랫폼 제공업체와 제휴를 맺어 건강검진 통합 서비스를 새롭게 출시하였는데요. 평소 건강검진의 필요성은 느꼈지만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 또는 복잡한 절차로 망설였던 공제회원분들이 있으셨다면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한국교직원공제회는 유비케어와 제휴를 맺고 모바일 앱 에버헬스 가족검진을 통해 전국 약 백오십 개의 제휴검진기관에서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는 통합 서비스를 공제회원 여러분께 새롭게 제공합니다. 먼저 건강검진 통합 서비스 이용 대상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이용 대상은 한국교직원공제회 회원과 배우자, 회원과 배우자의 직계존비속입니다. 회원이 아닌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의 경우에는 동일한 가입용 추천 코드를 입력하여 개별적으로 회원 가입하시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제공하는 건강검진 통합 서비스는 크게 세 가지의 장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제회원이라면 일반 건강검진료보다 십에서 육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금액별 검진 패키지를 선택하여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쉽고 간편한 모바일 앱 예약을 통해 전국 약 백오십 개의 제휴 검진기관에서 폭넓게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선택한 검진기관의 검진 항목을 확인하고 예약 일자를 선택하여 간편하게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모바일 앱 화면을 통해 검진 결과와 검진 이상 소견 등을 상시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검진 기관이 다르더라도 최근 삼 개년의 검사 결과 수치를 비교하고 이력을 관리할 수 있어 지속적인 건강관리를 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강검진 예약 방법을 살펴볼까요? 먼저 스마트폰에서 에버헬스 가족검진을 검색하여 앱을 설치해주세요. 앱이 설치되었다면 실행한 뒤 로그인 페이지 하단 가족검진 가입하기를 클릭하고 가입 인증 정보를 입력합니다. 이후 가입용 추천 코드를 입력하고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요. 추천인 코드는 한국교직원공제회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하여 검진 예약을 해볼까요? 먼저 검진기관을 조회해 원하는 곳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검진 패키지 여부, 일자 등을 확인하고 예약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 예약 신청 후 일자가 확정되면 검진기관을 방문해 검진을 받으시면 됩니다. 검진 결과는 앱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통합 서비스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다면 본회 홈페이지 복지서비스, 의료기관, 건강검진 통합 서비스에서 확인해주세요. 서비스 관련 문의사항은 유비케어 고객센터로 연락해주세요. 지금까지 한국교직원공제회에서 새롭게 출시한 건강검진 통합 서비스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공제회원을 위해 준비한 건강검진 통합 서비스 어떠신가요? 흔히 말하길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여러 가지 이유로 건강검진을 미뤄두고만 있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공제회원만을 위해 특별하게 준비된 건강검진 통합 서비스로 저렴하고 간편하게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공제회원을 위한 더 많은 혜택 안내로 찾아오겠습니다. 유튜브 퀴즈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혜택을 알고 싶다면 한국교직원공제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